이제 끝나는 야가.
지금 시간은 10시 38분. 제가 8시부터 10시까지 보고 현재 아내가 보고 있는데 2시간째 찡찡거리고 있습니다. 원더벅스가 제대로 와가지고 안 치면 좀 진정이 되는데 이제 머리가 조금 커서 안 치면 밥을 주는 줄 알고 진정합니다. 그러다가 20초 이내 밥을 다시 안 주거나
운다.
지금 밥 먹는 거를 밀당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. 주려다가
왜 안 줘요?
왜 안 줘요 하면 바로 우니까 바로 줘야 됩니다. 그나마 참 다행이라 생각하는 것은 밥을 먹을 때만큼은 울어 제끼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그 시간은 조금이라도 쉴 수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먹으면서 울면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트림 시킬 때 울지.
요즘 부쩍 잘 먹어서 통통하게 살이 오르긴 했는데 예민은 더 늘었습니다. 내일은 아내를 위해서 친구들을 만날 하루 자유이용권을 주기로 했습니다. 내일은 제가 한번 올타임으로 뛰어보겠습니다.
오랜만에 외출이네요. 육아하면서 외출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남편 덕분에 이렇게 마시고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좋네요. 볼게요. 고생했어요. <laughs>
영숙이네정식.
요즘에 코로나 걸렸다는 얘기를 못 들어가지고
맞아. 방심했어.
완전 잊고 살았어. 근데 진짜 임산부나 그 남편이나 하는 사람 많은 데 가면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아.
코로나가 걸릴 줄 몰랐습니다.
아직까지 남아있었어. 뉴스도 안 보고 이러니까 어디서 걸렸다는 얘기를 거의 못 들어서 이제 거의 없어졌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.
맞아. 제가 걸렸습니다. 다행히 남편이랑 윤슬이는 음성이라.
나는 아직 그 항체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겨냈지. 얘도 아마 유전이 돼서.
<laughs> 코로나 걸려서 설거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맞아, 원래 해주고 있습니다.
뭐 새삼스럽게 매일 하는 건데.
그래도 아까보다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. 화났어? 엄마한테 화났어? 미안해. 응? 미안해. <laughs> 거울 본다.
영숙이네정식.
너무 커.
50일 촬영
딸게요.
잘 다녀오세요.
네.
잘 찍고 와.
음.
미쳤네. 아이고, 아이고, 촬영하러.
아직까지. 예. 아니야, 괜찮아요. 빨리 달리지도 않고.
아, 네.
예.
잘 부탁드립니다.
천천히 달리니까.
네.
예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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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빨리 안 달려요, 절대.
아, 네.
걱정하지 마세요. 빨리 안 달리니까.
맘마 먹을까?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을까? 응? 응? 네? 맘마 먹을까? 음. <laughs> 안녕. <laughs>